엄마, 우리 저기 첼로에서 또 사진 찍어야지.
그래, 찍으러 가자.
응. 뭐라고, 엄마?
찔레.
어디?
여기, 이거 찔레.
아, 우리가 좋아하는 찔레꽃이네, 진짜.
어, 찔레. 어. 어, 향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영아야. 아, 그리고 이게 진짜 찔레야. 여기 하얗고 요거 작은 거, 한, 혹겹이 있잖아, 이제.
음.
혹겹으로 돼 있잖아. 참, 겹겹이 아니고. 너무,
엄마, 우리 지난주에 왔을 때는 엄청 흐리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엄마, 앞으로 가.
아, 귀여워. 찔레야. 아니구나. 백당나무다, 백당.
우리 지난주에도 봤잖아. 저거 산딸나무 <laughs> 아닌 거 알잖아.
그래. 어, 그런데 잊어버렸지.
곳에 잊어버렸어?
어, 백당이네.
그리고 저 오른쪽에 수국 있잖아, 수국.
어, 수국 맞아. 수국이 아니고 저것도 거기 kind of 저게 불당화 같은 게 그런 거.
음.
저 안에 핑크 저게 작약 폈다. 뭐, 와, 오늘 햇볕 속에서 보니까 정말 눈부시다.
그러게. 이거는 지난주에도 봤던 복실복실한
어, 어, 이거는 목수국 맞네.
목수국 맞아?
어, 목수국이다.
어, 너무 예쁘다.
저 봐, 작약이 봐라. 작약이 너무 예쁘게 펴서. 저쪽에 저거 작약 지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네. 작약밭이구나, 여기가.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예쁘다.
그래, 이게 원래 정말 이 잎이 봐, 그지? 얇은 게. 이것도 그러면 토종이다, 원래 이게 작약이 영아야. 옷에 나오는 개량종 막 이 겹 작약, 그지?
응.
막 큰 거 우리 동네에 있는 거 있지?
얘는 색깔이 달라, 엄마.
응?
얘는 연해.
어, 어. 그거는 다른 나무인가 보다. 이건 또 목련, 저게 뭐라 그러나. 목단 같아, 목단.